추억의 게임인 피카츄 배구를 개조하는, 조작을 하는, 주작을 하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뭘 할 거냐? 점수를. 모든 게임에서는 이제 무조건 나한테 유리하게 만들고 싶은 그런 욕구가 생기기 마련이에요. 지금 컴퓨터가 점수가 계속 오르는데 컴퓨터 점수가 안 오르고 내 점수가 오르게 하는 것, 그것이 목표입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cheat engine을 써보겠습니다. Cheat engine을 써서 해볼 건데요. Cheat engine으로 오픈, 피카츄 배구를 오픈을 하고 피카츄 배구를 오픈을 하고 값을 계속 검색을 하겠습니다. 지금 4죠. 4하고 pulse scan 4하고 그 다음에 일시정지를 풀어서 점수 하나 더 먹고 5로 바꿔서 next. 이거 맞나? 아닌 것 같은데. 맞네요. 그래서 이 값이 점수 값이 된 거죠. 이 값이 점수 값이고 이 점수를 프로그램 어느 부분에서 수정을 하는지 보려면 find out what write to, find out what write to this address를 누르면은 디버깅 모드가 돼서 이렇게 잡아왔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따로 적어 놓겠습니다. 00403 C4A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는 OllyDbgger를 이용해서 이 부분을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OllyDebugger로 오픈을 하면은 왠지 게임 시작하는 부분에서 진행이 안 돼서 게임을 켜놓고 OllyDbugger로 attach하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게임을 켜놓고 attach 피카츄 배구 F9를 눌러서 계속 실행하게 만들고 이 주소로 이동을 하는 거죠. 컨트롤 G로 이동.
여기가 나왔죠. 그래서 F2를 눌러봤습니다. F를 눌러놓으면은 실행하다가 이 코드 부분을 만나면 멈추죠, 실행이. 그래서 breakpoint를 걸었습니다. 여기를 눌러도 되고. 그래서 둘이서 같이를 그래서 1P, 2P 돼서 주소가 어떻게 되는지를 볼 건데요. 보면은 2P 바닥에 닿았어요. 2P 바닥에 닿아서 1P 점수가 오르는 거죠. 1P 점수가 오르는 건데 명령을 보면은 이렇거든요. 자, inc, increment 증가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포인터인데, C 언어로 치면 포인터인데 이 안에 있는 이 안에 값을 이제 계산을 해서 메모리에 이 주소에 있는 영역에 데이터를 하나 증가시키는 거죠. 근데 이제 C 언어를 좀 공부를 하시고 어셈블리어를 공부해서 이 표현을 읽을 수 있을 정도가 되시면은, 자, EAX 곱하기 4 이 형태를 보면은 딱 떠올라야 됩니다. 뭐냐? 이것은 배열 형태로 접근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배열의 각 요소가 4바이트인 거죠. 그래서 여기도 뭐 4바이트이기 때문에 dword ptr로 이렇게 나와 있긴 한데 4바이트이기 때문에 곱하기 4를 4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EASI 플러스 3C는 배열의 이제 0번째 요소의 위치를 가리키고 있는 거고 EAX는 몇 번째냐를 정보를 담고 있는 거죠. 그래서 0번째면 EAX에 0이 들어가서 0 곱하기 4는 0. 그래서 바로 0번째 있는 위치의 주소가 나오고 EAX가 1이면 1 곱하기 4 해서 그 0번째 주소에서 4를 더한 그 주소가 되는 거죠. 왜 4를 더하냐면은 각 요소가 이제 4바이트니까. 그리고 주소는 이제 각 주소값 하나당 1바이트를 가리키고 있으니까 이렇게 4를 곱해서 더하는 거죠. 그럼 이제 EAX 값이 뭐냐를 한번 분석을 해보겠는데 <clears throat> 지금 1P 점수가 오를 차례예요. 2P 바닥에 공이 닿아서 1P 점수가 오를 차례인데 EAX 값이 보면 0입니다. 그러면 EAX 값이 0일 때, 그러니까 이 배열에서 0번째 부분이 1P의 점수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F9를 누르면은 되는 거죠. 이번에는 안 질 건데, 똑같이 한 번 더 확인하려고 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EAX가 여전히 0이죠. 그래서 이거는 변하지 않는 진리라고 보시면 되고, 이번에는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그죠? 1P 바닥에 공이 닿아서 2P 점수가 오를 차례인데 EAX가 1이에요, 이번에는. 그래서 배열에서 첫 번째 요소는 2P의 점수 값을 담고 있는 부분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0은 1P, 1은 2P, 뭐 배열에서 순차적으로 1P, 2P 이렇게 순서대로 정해지네요. 그럼 항상 2P 점수만 오르게 하려면은 지금 점수를 오르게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EX가 1이면은 이제 <clears throat> 2p가 오르죠. 그래서 만약에 1p 점수만 오르게 하고 싶으면은 EX 값이 항상 0이 되게 하면 되죠. 그래서 0 곱하기 4는 0이니까 이 앞부분, 이 부분을 없애버리면은 1p만 오를 것이고, EX 값이 항상 1이게 되면 1 곱하기 4는 4죠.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4 두면 4 더하기 3, 4 더하기 ESI 더하기 3C가 되죠. 그래서 3C 더하기 4는 D, E, F, 0 해서 4, 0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2p 점수만 오르게 되는 거죠. 한번 실행을 계속 해볼까요? 이건 breakpoint 풀어놓고, 이건 당연히 상대방한테 닿아서 점수가 오른 건데, 이제 내 땅에다 닿아도 내 점수가 오르나 한번 볼게요. 그쵸, 내 점수가 오르죠. 내 점수가 오르고 1p가 오르게 하려면 아까 3c 더하기 2x 곱하기 4 더하기 에서 0 곱하기 4는 0이니까 그냥 이대로 두면은 0번째 배열의 요소에만 증가를 시키니까 이렇게 바꾸면 저 항상 1p만 오르죠. 그런데 이렇게 하면 뭔가 멋이 없어요. 내가 진짜로 원한 거는 내 땅에 닿았을 때도 내 점수가 오르는 게 아니라 내 땅에 닿으면은 땅에 안 닿은 걸로 치고 싶어요. 그래야 왠지 좀 더 멋있잖아요. 멋있다기보다 문제점을 살펴보자면은 컴퓨터랑 대결을 하면은 왠지 이렇게 한 판이 쉽게 끝나버려요. 놀고 싶은데 자살을 하면 그냥 끝나잖아요. 자살하면 끝나기 때문에 뭔가 더 재미있는 상황을 만들 수가 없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부분을 일단 복구를 해놓고 edit, undo selection, 단축키는 alt backspace, 이렇게 원래대로 복구가 되죠. 명령어가. 잘 생각을 해보면은 게임에서 점수를 올리기 전에 공이 바닥에 닿았는지 안 닿았는지를 체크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공이 바닥에 닿았으면은 점수를 올린다. 당연히 그 순서가 돼야지 이제 게임이 성립을 하겠죠. 그렇다면 프로그램은 위에서 아래로 실행하기 때문에 점수를 올리는 부분보다 더 윗부분, 그 부분에 공이 바닥에 닿았는지 안 닿았는지를 체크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어떻게 찾냐면은, 자, 점수를 증가시키는 부분이죠. 그럼 이 부분을 뛰어넘으면은 점수를 증가를 시키지 않겠죠? 그쵸? 이 부분을 뛰어넘으면은 증가를 시키지 않을 거예요. 그럼 이 부분을 실행을 하면은 증가를 시키고, 그게 뭔 뜻이냐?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자, 땅에 닿으면은 점수가 오르죠? 땅에 안 닿으면 점수가 안 올라요. 즉, 점수가 오르는 부분을 뛰어넘으면은 땅에 안 닿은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리고 땅에 닿은 후에 점수를 올리죠. 그래서 일단은 윗부분에 있어요. 땅에 닿는지 안 닿는지 체크하는 부분은. 그리고 이 점수 증가시키는 부분을 뛰어넘냐 안 뛰어넘냐, 이 기능을 하는 코드여야 돼요. 그래서 이것은 증가시킨 걸 일단 뛰어넘지 않죠. 그래서 바로 위에서 이 부분은 JNE 이 조건에 맞으면은 뛰어넘고, 이 점수를 증가시키는 부분을 뛰어넘고, 조건이 성립을 하지 않으면은 계속 아래로 내려가서 점수를 증가시켜요. 이 부분은 그래서 이 두 개가 아까 말한 거랑 이제 조건이 맞는 부분이죠. break point를 걸어서 해보면은, 자, 바닥에 닿거라. 자, 바닥에 닿았습니다. 바닥에 닿으면은 안 뛰어넘어요. 그쵸? 위로 break point를 올려서 보면은 이 부분은 항상 실행되는 것 같네. 그럼 이게 어떤 뜻이냐? 이거 맨 위에 거가 이제 바닥에 닿는지 안 닿는지를 체크하는 녀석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바닥에 닿으면은 이 JNE 부분이 조건이 맞지 않아서 아래로 내려가서 이 부분에 지금 멈춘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그 부분이네요. 확인을 해보려면은 무조건 nop으로 만들어 보면 되죠. 이 첫 번째 거를 nop, 아무것도 안 하는 명령어로 만든 후에 F9를 눌러보면은 계속 바닥에 닿은 걸로 처리가 되죠. 그래서 바닥에 닿지 않았는데도 계속 지금 점수 넘어가고 있어요. 점수 오르나? 점수가 오르고 있죠? 6대3, 6대4. 그쵸? 그러면은 아까 EX 값에 따라서 내 쪽 바닥에 닿는지 상대 쪽 바닥에 닿는지를 알 수가 있었죠. EX 이용되는 코드가 지금 여기 있고, EAX 값은 어디서 설정되냐? 여기 XOR로 설정하는 거 하나 있고 move로 설정하는 거 하나 있습니다. XOR, EAX, EAX 이거는 비트 연산이지만 XOR 비트 연산이지만은 XOR 나오고 같은 변수가 두 개 나오면은 이 변수의 값을 0으로 바꾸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XOR, EAX, EAX는 사실 XOR, EAX, EAX랑 move EAX 0이랑 똑같은 코드인데 XOR을 이용한 것이 좀 더 빠르기 때문에 이게 최적화 방법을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0으로 만드는 부분, 이건 1로 만드는 부분. 그 흐름을 보면은 일단은 충돌된 거를 감지를 하면은 항상 EAX를 1로 만들어요. 그리고 나서 비교를 해서 EAX를 0으로 만들지 안 만들지를 확인을 하는 거죠. 아까 0으로 값이 0이 되면은 플레이어 1의 점수가 올랐죠. 플레이어 1의 점수가 올랐다는 것은 내 쪽 땅에 닿았다는 거예요. 그쵸? 이 부분이 실행되면 말이죠. 그러면은 점프를 하면 1이 되죠. 1이 됐다는 거는 점프를 하면은 이 조건이 성립을 하면 1이 되고, 그러면은 상대 컴퓨터 1 플레이어 1의 바닥에 공이 닿았다는 거죠. 지금 JLE 명령어가 나오는데 JLE가 이제 less or equal, 그러니까 작거나 같을 때거든요. 뭐가 작거나 같을 때냐면은 위에 이제 CMP 명령어가 있습니다. CMP가 이제 compare, 비교하는 명령어인데 맨 앞에 있는 앞에 값하고 뒤에 값하고 비교해서 이제 앞에 값이 뒤에 0d8보다 작거나 같으면, 앞에 값이 뒤에 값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조건이 성립해서 점프를 하는 겁니다. 점프를 하면은 1이 되고 그러면 상대방한테 닿은 거죠. 근데 나한테 당해, 나 뭐냐, 플레이어 2의 바닥 쪽에 닿았을 때 그 충돌이 안 된 쪽으로 넘어가고 싶어요. 그러면은 작거나 같다의 반대는 크다. 그쵸? 크다는 great입니다. less의 반대는 great. 그래서 JG를 쓰면은 반대가 되고, 반대인 경우에 충돌 안 한 부분으로 점프를 하면 되는 거죠. 네, 충돌 안 한 부분에 점프할 주소는 이거죠. 그래서 이 주소로 점프를 하게 만들면 내 쪽 바닥에 닿았을 때 바닥에 안 닿은 걸로 체크를 해달라, 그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조건이 성립을 안 했을 때 상대방의 땅에 닿았을 때죠. 상대방의 땅에 닿았을 때는 충돌 안 했을 경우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아래로 넘어갈 텐데, move를 EX1로 만든 후에 EX가 다시 0이 되고 나서 점수값을 증가시켜요. EX 값이 0이면은 플레이어 1의 점수, 컴퓨터의 점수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안 되니까 여기 이 부분을 EX 값을 0으로 만드는 부분을 no, 아무것도 안 하는 명령으로 바꿔버리는 거죠. 그리고 게임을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일시정지를 풀어서. 그쵸? 내 바닥 쪽은 이제 처리가 안 돼요. 충돌 처리가. 좀 끝나라. 컴퓨터 엄청 잘하네. 좀 당해주지 않을래? 그쵸? 컴퓨터 바닥에 닿았을 때는 제 점수가 올랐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저장을 할 겁니다. 프로그램 코드가 지금 프로그램도 왼쪽에 보면은 hexa 데이터로 이렇게 명령어가 기계어로 이렇게 이진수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실제로 컴퓨터에서. 물론 지금 왼쪽에 16진수는 이진수를 16진수로 바꿔서 좀 출력을 한 건데, 그러기 때문에 이제 데이터 맨 처음에 제목 데이터를 바꾼 것처럼 데이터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저장을 하겠습니다. 이걸 저장을 할 때는 변경된 부분을 드래그를 해도 되고, 이 부분은 edit에서 copy all modification to executable에서 수정된 모든 부분을 실행 파일로 복사한다. 이걸 누르시면은 modified file 이렇게 경고가 뜨죠. 그래서 여기서 새로 뜬 창에서 save file 누르고 저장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pika underbar crack crack 이렇게 저장을 하면은 프로그램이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수정돼서 이제 이 수정된 프로그램에서는 절대 저는 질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파일로 저장할 수도 있고, 실행 부분을 보면 여기 주소가 있어요. 주소가 있어서 주소가 지금 보면은 00403C43 이렇게 있죠. 여기에 원래 있던 데이터를 뭘로 7F5A9090으로 바꾸죠. 4바이트를. 그래서 이거를 값을 덮어씌우면 되는 겁니다. 수정된 거 말고 원본을 키고 cheat engine으로 부른 다음에 오픈한 다음에 이 주소를 array 타입으로 몇 바이트였죠? 하나, 둘, 셋, 넷, 4바이트죠. 4바이트. length는 4로 해서 하면 이렇게 데이터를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4바이트를. 그래서 여기는 10진수로 나와 있는데 지금 메모장에 적은 거를 10진수로 바꾸면은 7F는 10진수로 127이고 5A는 90이고 90이고 90은 아니 90은 진수로 144. 이걸로 데이터를 바꿔주면 어셈블리어로 그 부분을 바꾼 거랑 사실상 똑같이 된 거예요. 이 부분도 절대 지지 않죠? 이렇게도 안 지고, 그래서 아까 맨 처음에 이제 프로그램을 직접 변경해서 저장한 건 이제 크랙이고, 이건 이제 치트 엔진으로 데이터를 바꾼 거고, 마지막으로 이제 핵 버전을, 핵을 예를 들면은 예전에 이제 만들었던 dodge 핵을 재활용을 하겠습니다. 재활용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find window에서 윈도우 이름을 이제 피카츄 배구로 바꾸고, 피카츄 배구, 그쵸? 피카츄 배구로 하면은 피카츄 배구로 인식이, 피카츄 배구라는 이제 윈도우 제목을 가지고 있는 procedure를 찾아가지고 열 겁니다. 열어서 이 주소에다가 값을 4바이트를 넣는 거죠. 이 값으로 덮어 쓰는 거죠. 그래서 핵은 아까 치트 엔진이 한 것을 자동으로 프로그램 안에서 해주면은 그게 핵인 거예요. 그래서 이 제가 지금 작성한 이 소스가 재활용하기는 그냥 간단하게 재활용하기는 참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하면은 이제 이거는 dodge 핵이 아니고 피카츄 배구 핵이 된 겁니다. 피카 피카 무적이 되고 싶냐? 그래서 이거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야지. 새 이름으로 저장. 피카.c 컴파일. 그럼 이제 피카 핵이 만들어졌는데 제대로 작동한지 한번 볼까요? 핵이 적용되지 않은 프로그램을 버전을 실행을 하고 핵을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피카 일단은 풀어져 있는 걸 확실히 확인을 하고, 그래서 다 점수를 먹죠. 핵을 적용을 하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